자, 우리 고린도전서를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 가운데 오늘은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고린도전서에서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단어가 여러 번이 나오는데요. 바울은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말하기 때문에 고린도전서에서는 몸이라는 단어가 참 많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고린도전서에서 그것을 강조하는 이유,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다라는 이야기를 강조하는 이유는 고린도 안에 있는 여러 교회들이, 고린도 안에 있는 교회들이 여러 파로, 여러 분파로 나뉘어져서 분쟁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서로 나뉘어 싸우는 일에 열심을 내었던 교회다. 우리가 이렇게 알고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또 우리의 현실과 비슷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그 싸움들을 자세하게 살펴보면 나름대로 이유가 있는 싸움들이었다 생각이 됩니다. 예를 들면 고린도 교인들은 교회 안에 이권, 어떤 권력들을 차지하기 위해서라든지 아니면 중요한 직책을 차지하기 위해서 싸운 것은 아니었습니다. 말하자면 제가 봤을 때는 우리보다는 현재 우리 한국 교회보다는 수준이 조금 더 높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단순히 우리가 고린도전서를 읽으면서 고린도 교회를 비난할 것만 아니라 이 초대 교회 안에 어떤 문제들이 있었는지 알아보려는 마음으로 또 그런 관심과 생각으로 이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문제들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먼저 고린도라는 지역을 우리가 이해를 할 필요가 있는데, 제가 고린도전서 처음 이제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이제 지도를 놓고 여러 설명을 했었던 걸로 기억이 되는데요. 지도를 한 번만 더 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린도는 그리스 남단 무슨 반도요? 펠로폰네소스 반도. 역사 시간은 아니에요. 이 펠로폰네소스 반도에 위치해 있는 아주 상업적인 도시, 번창한 상업적인 도시였습니다. 펠로폰네소스 하면 생각나는 게 뭐가 있어요? 아테네와 스파르타가 전쟁을 벌였던 곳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 펠로폰네소스 반도는 마치 다리 하나로 육지와 연결된 것 같은 그런 모양을 하고 있는데요. 고린도는 반도의 북쪽, 저 빨간색 점 보이세요 혹시?
네, 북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이 서쪽에 여러분들이 보시는 왼쪽에, 네, 서쪽에는 이태리가 있었고요. 오른쪽에는 아테네가 있습니다. 그리스 서쪽에 있는 이태리와 아테네 사이에서 무역을 하던 이 선박들은 펠로폰네소스 반도 남쪽으로 돌아가는 대신 반도 북쪽의 해역을 따라서 이동함으로써 거리를 단축했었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이 해역으로 이동을 하다 보면 어디에서 멈추게 되느냐? 고린도 앞바다에서 멈추게 되죠. 그래서 고린도에서 짐을 내려서 육로로 수송을 해서 반대편에서 다시 배에 실어서 움직이는 그런 이동 방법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펠로폰네소스 반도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고 있는데 위치적으로 이해가 되시나요? 네. 그 반도와 육지가 작은 다리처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반도와 그 윗부분 본토 사이에 해협이 있어요. 그러니까 밑으로 다니려면 멀리 돌아다녀야 하는데 이 해협을 통과해서 운송을 했던 거죠. 그런데 해협으로 가다 보면 어디에 막히냐? 고린도 앞에 있는 육지가 가로막히게 되니까 배로 짐을 실어서 고린도로 간 다음에 고린도에서 짐을 내려서 육로로 그 짧은 육지를 건너서 반대편 바다에 실어서 다시 아테네 쪽으로 운송을 했다. 이 얘기를 왜 하냐? 고린도는요, 이 해상 교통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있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운하 이야기도 했었는데 운하 이야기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제 고린도로 가볼게요. 여러분, 고린도는 이런 해상 교통의 요충지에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 도시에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겠어요, 적겠어요? 많겠죠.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이 오고 가는 그런 위치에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상업이 발전하게 되고 운송업이 발전하게 되고, 그럼 자연스럽게 또 뭐예요? 그 상업과 운송업 여러 무역들이 발전하다 보니까 그로 인해서 돈을 벌게 되는 사람들도 많았을 거고, 그러면 돈을 버니까 부자도 많아질 거고요. 부자만 있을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자연스럽게 빈부격차도 커지게 됐던 곳이 고린도다.
자, 고린도 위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렸어요. 이해되시죠? 네. 여러분, 고린도전서 우리가 읽진 않았는데 11장 17절 이하에 보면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 교회가 성만찬 문제로 분열이 되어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여기 고린도전서에서 이야기하는 성만찬이라는 것은 오늘날 우리가 예배 시간에 하는 특별한 예전으로 하는 그런 성찬이 아니라 함께 나누는 저녁 식사의 특별한 의미를 부여했던 거예요. 굳이 비교하자면 우리 교회가 2부 예배 끝나고 애찬을 나누죠. 그런 형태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세한 내막이 고린도전서에 기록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이 가운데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기록된 내용으로 추정을 해보자면 이렇습니다. 성만찬 가운데 어떤 문제가 있었냐? 여러분, 지금 저녁에 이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모이기로 한 거예요. 함께 애찬을 나누기 위해서. 그런데 교인들 중에 부자들은 저녁에 일찍 모일 수가 있었어요. 이 사람들은 시간에 자유로운 사람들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찍 모인 사람들끼리 애찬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런데 조금 부유하지 않은 가난한 사람들은 자신의 생업들을 마치고 늦게 와야 하기 때문에 애찬이 끝난 후에 도착하거나 아니면 끝날 즈음에 도착을 해서 남아있던 음식을 겨우 먹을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리스도인의 하나됨을 상징하는 성만찬. 여러분, 성만찬은 그리스도인의 하나됨을 상징하는 그런 자리인데 부자들은 일찍 와서 식사를 하게 되고 가난한 사람들은 자기 생업을 하고 하고 하다가 늦게 와서 그 남은 음식을 먹게 되다 보니까 이 그리스도인의 하나됨을 상징하는 성만찬이 가난한 사람들과 부유한 사람들로 나뉘어져 있었고, 가난한 사람들은 그 그리스도인의 하나됨을 확인하는, 상징을 확인하는 그 자리에 와서 자신의 사회적인 상황을 재확인하게 되었던 거죠. 소외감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는 그런 자리가 되어버렸습니다. 바울은 이것이 주님의 만찬을 욕되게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처럼 고린도 교회의 분쟁에는 여러 문제가 있었지만 경제적인 차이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고린도 교회 안에 또 어떤 문제가 있었냐? 신앙 관습과 입장의 차이. 자, 고린도전서 8장부터 10장까지를 보면 우상의 제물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우상에게 바쳤던 제물을 먹어도 되느냐 안 되느냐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그 당시에 고린도에는 많은 신전들이 있었단 말이죠. 수없이 제사가 드려졌어요. 그런데 그 제사에 올라갔던 고기들이 제사 후에 시장에 되팔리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서는 그렇게 우상에게 제사를 한 후에 시장에 나온 고기를 먹어도 되냐 마냐 하는 문제로 대립이 일어나죠. 어떤 사람들은 그게 무슨 문제가 됩니까? 하면서 아무 거리낌 없이 음식을 먹어요. 그런데 그와 반대되는 편에서는 그 사람들을 향해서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은 우상을 숭배하는 거다 라면서 그 사람들을 비난을 하죠. 그리고 이 편에서는 그쪽을 향하면서 관습에 얽매여 있는 자유롭지 못한 사람들이다 라면서 조롱을 해요. 아마도 고린도 교인들 가운데는 한편에는 그런 관습 그리고 그런 환경 속에서 자라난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우상에게 바친 제물을 먹을 수가 없는 사람들이 있었는가 하면 또 다른 한편에서는 그런 것을 전혀 개의치 않는 환경에서 자란 사람들이 있어서 뭐 그런 거 가지고 고민을 하느냐. 정말 이거는 문제가 되지 않는데 왜 그런 것들로 고민하나 이해가 안 되네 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말이죠. 왜요? 고린도 교회 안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있었기 때문에. 자, 이처럼 성장 배경과 신앙적 문화적 관습 차이가 고린도 교회 안에 분열하게 하고 대립하게 하는 또 한 가지의 원인이 되었다. 자, 세 번째. 고린도 교회 이 교인들 사이에서는 신앙의 경험, 신앙을 살아가는 그 경험과 자기가 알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 신학적 입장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어디에서 나타나냐? 은사라는 문제에서 두드러지는데 고린도전서 12장을 보면 은사의 이야기가 나와요. 여러 가지 은사를 받은 사람들이 저마다 제각기 받은 은사, 자기가 받은 은사가 더 낫다, 더 우월하다, 더 훌륭하다 이러면서 서로 대립을 해요. 또 1장 19절 이하를 보면 고린도 교인들은 무엇을 자랑하느냐? 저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식에 대해서 자기들이 지식을 가지고 있다, 내가 뭘 좀 안다 이러면서 자랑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서로 사람들이 자기의 지식을 가지고 내 지식이 낫네 마네 뛰어나네 훌륭하네 우월하네 이러면서 또 싸우고 있었던 거죠. 바울은 이 교회를 분열하게 하는 지식을 무엇이라 얘기하느냐? 세상의 지식이라고 간주하면서 세상의 지혜가 아니라 무엇을 배워야 하냐? 너희들이 십자가의 지혜를 알아야 한다, 배워야 한다, 이렇게 말을 하죠. 여러분, 성숙한 사람이 있어요. 조금 덜 성숙한 사람이 있어요. 이 성숙한 사람과 미성숙한 사람의 정말 작은 차이는 뭐냐? 나와 다른 사람들을 얼마나 잘 이해하느냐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동일한 현상, 동일한 상황을 보고 성숙한 사람은 저 사람은 나와 다른 생각과 문화를 가지고 있구나라고 생각하지만 성숙하지 못한 사람은 아, 왜 저래? 왜 저런 말해? 하고 반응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살다 보면 다른 사람의 말이 나의 행동과 나의 심기와 나의 생각을 불편하게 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성숙한 사람은 한편 기분이 나쁘죠. 기분 나쁘죠. 나를 열받게 하는데. 기분 나쁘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아, 저 사람이 나랑 다르구나. 나랑 생각하는 게 다르구나. 아, 내가 오해를 했구나 하면서 이해를 해요. 그런데 성숙하지 못한 사람은 아, 왜 저래? 아, 진짜 싸울까? 이렇게 반응을 하게 된다는 거죠. 차이를 받아들이는 능력이 성숙의 척도 중에 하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인들은 그러한 차이, 조금의 차이를 다 인정하고 소화해낼 만큼 성숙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을 대할 때 어린아이에게 말하듯 했고, 그들이 단단한 음식을 감당할 수 없어서 젖을 먹였느냐라고 고린도에서 전서에서 말하고 있다는 거죠. 성숙한 개인이 그런 것처럼 성숙한 공동체 또한 차이와 다양성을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차이와 다양성은 성숙한 공동체를 조금 더 성숙하고 풍성하게 만드는 요인이 됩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에서는 그 차이와 다양성이 분열과 분쟁의 원인이 되었다. 사람들 가운데 분쟁이 일어나면, 분열이 일어나면 사람들은 어떻게든 자기가 더 우월하고 정당하고 괜찮다는 것을 확인받고 싶어 해요. 그리고 이것을 위해서 갖은 논리들을 다 활용을 하죠. 그 가운데 하나는 인물의 권위에 기대는 것. 여러분, 고린도전서 1장을 보면 고린도 교회가 여러 파로 나뉘어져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무슨 파가 있어요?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그리스도파. 기억나죠? 그런 눈으로 저를 쳐다보시면 있어요. 이제 알면 돼요. <laughs> 무슨 파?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그리스도파. 이렇게 파가 나뉘어져 있어요. 자, 한쪽에서는 나는 고린도 교회의 설립자인 바울에게 배운 사람이야. 얼마나 권위가 있어요. 나한테 복종해. 나한테 꿇어. 또 한편으로는 나는 게바한테 배운 사람이야. 게바는 예수님의 수제자고 바울은 게바 앞에 명함도 내밀 수가 없어. 바울 12사도 중에 하나도 아니잖아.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러분, 과연 아볼로파라고 하는 사람들이 아볼로의 가르침을 충실히 지키고 있었을까요? 또 과연 그리스도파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 예수님의 말씀을 정말 충실하게 따라 살고 있었을까요? 그랬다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랬다면 분열을 할 필요가 없었을 거예요. 그렇죠? 나뉘어질 필요가 없었을 거예요. 이렇게 분쟁이 심하다 보니까 교회 안에서 등장하는 문제들마다 합리적인 판단보다는 너는 누구 파냐? 너는 누구 밑에서 배웠냐? 너는 어떤 사람이냐? 분파적 입장에 따라 갈라지고 싸우는 일들이 계속되었어요. 어떤 입장이 성경적으로 봤을 때 판단해서 내가 옳다, 그래서 지지하는 것이 아니라 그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내가 따랐던 사람이 우리 파가 그 입장을 지지하니까 그걸 지지한다는 거예요. 반대파가 그 입장을 이야기하니까 무조건 반대한다는 거죠. 이런 일들이 고린도전서, 고린도 교회 안에도 만연하게 일어나고 있었다. 나아가서 교회 내의 분쟁, 교회 안에서 해결하지 못하고 그 분쟁을 어디까지 끌고 가요? 세상 법정까지 끌고 가요. 고린도전서 6장 우리 봤잖아요. 바울은 이를 한탄하면서 성도가 세상을 판단해야 하는데 어떻게 성도의 문제를 세상으로 가지고 나가서 세상으로 하여금 성도를 판단하게 하냐. 그것이 말이 되냐. 그러느니 차라리 내가 속아 주어라. 차라리 내가 나쁜 사람 소리를 듣더라도 그냥 저주하라. 이렇게 강권을 하죠. 이렇게 분쟁으로 얽혀있는 고린도 교회에 비하자면 우리 청년부 공동체는 참 모범적인 공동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청년들도 나름대로 자기 주관이 다 뚜렷하잖아요. 그렇지만 다른 사람들의 생각을 인정할 줄 알고 큰 문제가 없는 한 전체의 결정에 잘 따라오죠. 그래서 어쩌면 고린도전서에 담겨있는 많은 현상들이 우리와는 상관이 없다. 우리와는 관계가 없다. 우리에게는 해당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떤 면에서요, 고린도 교회는 우리보다 더 나은 교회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 고린도 교회는 우리보다 훨씬 더 교인들 간의 차이가 컸고요. 또 다양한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었던 그런 넓은 교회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12장 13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2장 13절입니다. 시작. 여러분 12장 13절이 암시하고 있듯이 고린도 교회 안에는 유대인과 이방인이 함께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자유인과 노예가 한 가족을 이루고 있었어요. 고린도 교회 안에는 이 부자와 가난한 사람들이 경제적 차이에도 불구하고 함께 모여서 공동체를 이루었고 생각과 관습과 신앙적 성격이 다른 사람들이 어울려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워낙 다른 사람들, 워낙 다양한 사람들이 한데 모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의견 대립이 일어나게 되고 그것이 분쟁으로 이어졌던 거죠. 만약 그 가운데 어떤 그룹, 한 그룹, 특정한 그룹이 교회를 지배하면서 다른 생각들을 억누르고 있었다면 논쟁이 일어났을 수도 있어요. 이 논쟁이 일어날 수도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부자들이 독주하는 현상에 대해서 가난한 사람들이 문제 제기를 할 수 있고 서로 생각이 다른 사람들이 스스럼 없이 자기를 드러낼 수 있다는 것은 어떤 점에서 이 고린도 교회가 민주적으로 운영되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준다는 거죠. 고린도전서가 기록되던 이 당시 고린도 교회는 문제가 많은 교회였어요. 문제투성이 집단이었지만 만약 바울이 제시한 원칙에 따라서 교인들이 서로를 받아들이고 화합하게 되었다면 고린도 교회는 차이와 다양성을 인정하면서 서로 다른 사람들이 함께 어울려 살아가게 되는 가장 이상적인 공동체가 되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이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이다 라는 사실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의 상황에서 이것은 굉장히 소극적인 가르침이었습니다. 어떤 점에서 소극적이었냐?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그 몸의 지체들인데 왜 나뉘어 싸우느냐? 라는 말에서 끝났기 때문에. 그런데 그리스도의 몸의 교훈이 이렇게 소극적인 가르침으로 끝나서는 안 되죠. 왜냐? 만약 나뉘어 싸우지만 않으면 저절로 그리스도의 몸이 완성되는 것이냐? 아니에요. 그냥 가르침으로 끝난다는 거죠.
소극적인 가르침을 넘어서서 적극적인 가르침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서 그 의미를 바로 실천해 갈 수 있을까? 여기까지 나아가야 한다는 거죠. 너희가 그리스도의 몸이야. 너희가 그리스도의 몸인데 왜 나뉘어서 싸우느냐? 이거를 넘어서서 싸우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라는 고민까지 나아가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것은 이 땅에서 교회가 누구의 나타나심을 대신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대신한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예수님은요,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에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몸으로 이 땅에 나타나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님은 2000여 년 전에 이 땅에 한 인간으로 살아가시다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하나님에게로 돌아가십니다. 1세기에 팔레스타인에 살았던 그 청년 예수의 몸은 더 이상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여러분, 그러면 예수님은 더 이상 이 땅에 계세요, 안 계세요? 예수님 이 땅에 계세요, 안 계세요? 안 계세요? <laughs> 여러분, 계시잖아요. 자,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시는데 어떤 몸을 입고 계세요? 교회의 몸을 입고 계신다는 거예요. 아, 물론 우리에게 보여지는 이 육신은 없죠. 그렇죠? 그런데 교회라는 몸을 입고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시잖아요. 여러분, 예수님 있어요, 없어요? 자, 1세기에 살았던 유대인 청년의 몸이 아니라 이제 이 땅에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임인 교회를 몸으로 삼아서 그 몸을 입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살아 계세요. 여러분, 그러니까 교회는요, 누구를 대신하는 기관이냐? 예수님을 대신하는 기관입니다. 이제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 되어서 세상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보여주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제가 이야기하는 교회는요, 건물의 교회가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우리 교회, 우리 이 건물을 뭐라고 불러요? 서울우림교회. 엄밀하게 따지면 교회당, 교회 건물. 그럼 교회는 뭐예요?
교회는 뭐예요? 우리가 모여있는 모임이 교회잖아요. 그렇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잖아요. 예수님이 교회의 몸을 입고 살아계신다는 거예요. 교회의 결정권을 가진 지도자들이 말하는 것도 아니고 교회는 바로 여러분이에요. 모든 성도들의 모임을 가리켜서 교회라고 해요. 여러분, 교회는 헬라어로 에클레시아라고 이야기합니다. 에클레시아라는 말을 번역한 게 교회인데요. 고대 그리스 도시 국가들 중에 아테네는 직접 민주주의를 했습니다. 모든 시민들이 한 곳에 모여서 그 국가의 대사, 큰 일, 대소사를 결정했는데 그것을 가리켜서 뭐라고 얘기했냐? 민회라고 했어요. 그 민회가 에클레시아예요. 여러분, 초대 그리스도인들이 자신들의 모임을 새로 규정했는데, 민회를 규정했는데 그 모임을 가리켜서 에클레시아라고 부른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교회는 헬라어로 뭐라고요? 에클레시아. 그런데 그 민주주의를 운영하던 그 초대 그리스 국가도시 중 한 나라인 아테네가 자기들의 모임을 뭐죠? 회의를 뭐라고 얘기했다고요? 민회를 에클레시아라고 했다고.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뭐 정확하게 우리가 그 어디에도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습니다만, 민회가 의미하는 한 가지는 시민 한 사람 한 사람이 국가의 주체, 즉 교회의 주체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는 그저 왕이 결정하는 대로 따라가는 시민들이 아니라 스스로 국가를 이끌어가는 주체들이라는 것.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으로 이 땅에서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대신하는데 누가 그렇게 하냐? 누가 그렇게 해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너가 아니고 나, 너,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렇게 한다는 거죠. 내가 그렇고 너가 그렇고 이 사람이 그렇고 저 사람이 그렇고 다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며 내가 그리스도라는 그 분을, 그리스도를 대신하는 존재라는 자부심을 가져야 하고 다른 지체들을 대할 때도 그 사람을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들로 대해야 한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고린도전서 10장 16절 17절 말씀은 성만찬의 의미를 설명하고 있는데 성만찬의 잔은 무엇을 의미해요, 여러분? 그리스도의 피. 성만찬의 떡은 무엇을 의미해요? 그리스도의 몸.
성만찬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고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참여하다라는 말로 번역된 말이 코이노니아라는 말이에요. 성만찬은 그리스도의 피의 코이노니아고 떡은 그리스도의 몸의 코이노니아예요. 다시 말해서 여러분, 코이노니아를 우리는 보통 뭐라고 번역을 하냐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코이노니아는 교제, 사귐, 친교 이런 말로 번역을 해요. 교제하고 사귀고 친교하고. 여러분, 예배의 마지막에 목회자들이 축도를 할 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사귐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거기에서 성령의 사귐으로 번역된 말이 코이노니아예요. 그리스도인의 사귐, 그리스도인의 코이노니아. 이 말은요, 그런데 교제하고 친교하고 사귄다. 코이노니아라는 말은 그저 우리가 밥 한 끼 나누면서 가벼운 농담을 하고 우리의 이야기를 하는 것으로 그쳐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것은 그리스도의 피를 함께 나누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몸을 함께 나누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하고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하는 거예요. 진정한 그리스도의 피의 코이노니아, 진정한 그리스도의 몸의 코이노니아가 우리 가운데 실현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운데 역사하기를 바랍니다. 그것들을 소망하면서 하나님께 우리를 더욱더 내어드리는 청년부 공동체, 우리의 공동체, 그리스도의 몸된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